9월 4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은 18억에서 19.8억, 33평형은 21.5억에서 24억, 43평형은 24.5억에서 26억, 50평형은 26억에서 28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과천 래미안슈르는 2008년 입주한 총 3,143세대의 대규모 재건축 단지입니다. 과천시 원문동과 별양동에 걸쳐 있으며 세대수 기준 과천에서 가장 큰 단지입니다. 주요 평형은 26평, 33평, 44평, 51평이며 26평과 33평이 주력으로 거래량이 많고 세대당 주차대수는 약 1.75대로 넉넉합니다. 2008년 준공된 중대형 위주의 구조입니다. 단지는 총 42개 동으로 구성돼 있으며 삼성물산이 시공한 브랜드 아파트로 커뮤니티 센터, 상가 등 기반시설도 탄탄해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아파트로 꼽힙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입니다. 4호선 정부과천청사역과 과천역 모두 도보 10분 내외 거리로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역세권 단지입니다. GTX-C 노선이 정부과천 청사역에 정차하며 개통 시 강남, 삼성 등 주요 지구 이동시간이 크게 단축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버스 노선도 다양해 대중교통 접근성 뛰어납니다. 지식정보타운 개발도 주목할 호재입니다. 문원동 갈현동 일대 약 2만 명 인구 유입과 4만여 개 일자리 창출이 기대되고 있어 직주 근접 수요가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생활 인프라와 학군입니다. 단지 내 상가는 대형마트, 카페, 병원 등 생활편의 시설이 고루 입점돼 있으며 인근 위버필드 주민도 이 상가를 이용합니다. 문원초, 문원중, 중앙고 등 학군이 양호하며 과학고, 외고 진학률도 높은 편입니다. 평촌 학원가 셔틀도 운영되고 있어 자녀 교육 여건도 좋은 단지입니다. 자연 환경도 뛰어납니다. 관악산, 청계산과 인접해 있어 조망이 좋고 조경 수상 이력이 있을 만큼 단지 조경도 정돈되고 관리 상태가 우수하다는 평가입니다. 단지 내부에는 어린이집과 유치원도 있으며 보행로가 넓고 동간거리도 확보돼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춘 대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과 GTX 수혜를 앞두고 입지 프리미엄이 더욱 높아질 예정이며 실거주와 시세 안정성을 모두 갖춘 준신축 대단지를 찾는다면 유망한 선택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